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만년베리니 유키입니다. 여러분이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려면 일 등을 해서 치킨을 먹거나 킬을 많이 해도 되지만 그 외에도 여러분들이 플레이하고 있는 맵에 대해서 좀 더 알고 한다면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현실판 미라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우선 미라마는 멕시코를 배경으로 하고 있는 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을 거고요. 그럼 멕시코에서 미라마라는 지역이 있을까 해서 찾아보니 멕시코에 미라마가 있더군요. 그렇다고 해서 배틀그라운드 미라마 모습을 현재 멕시코 미라마에서 찾을 수 있는 모습은 한 가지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우리가 평소에 파밍을 하고 다니는 집들인데요. 구글맵으로 미라마의 일반 집들을 둘러보니 배그 미라마 일반 건물하고 매우 흡사했습니다. 그 외에 배그 미라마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것들을 찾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장충체육관으로 부르는 곳인 레슬링 경기장은 실제로 멕시코에서 인기가 많은 스포츠 중 하나라고 합니다. 멕시코 레슬링은 루차 리브레라고 부르는데 선수들이 대부분 마스크를 쓴 채 경기를 한다고 합니다. 경기장에 붙어있는 포스터를 보면 실제 멕시코 레슬링을 배경으로 만든 영화 포스터가 생각납니다. 또한 엘포조에 가시면 원형 경기장을 볼 수 있는데요. 이건 멕시코 투 경기장과 매우 흡사합니다. 투 경기는 스페인 말고도 멕시코도 인기가 많다고 하네요. 그리고 미라마 맵 상부로 가시면 멕시코와 미국 간의 국경 장벽도 볼 수 있는데요. 이건 거의 흡사하게 해놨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하고 있는 더 두꺼운 국경 장벽이 세워지면 지금과의 모습과 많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플레이하시는 미라마 현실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현재 많은 사람들한테 인기가 없는 미라마 맵이지만 멕시코인들에게는 미라마 맵이 각별하고 최고 인기 맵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만년베리니 유키였습니다.